제목, 미라클 모닝과 좋은 삶. 아리스토텔레스는 좋은 삶이란 에우다이모니아라고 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해석과 설명을 찰스 핸디의 포트폴리오 인생에 나오는 내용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보통 에우다이모니아라는 그리스어를 행복으로 해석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찰스 핸디는 이를 자신이 잘하는 분야에서 최선을 다함으로 번역해야 한다고 합니다. 즉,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하는 행복은 상태가 아닌 행동인 것입니다. 자신이 잘하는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을 현대 비즈니스 구루들은 핵심 역량 최적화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찰스 핸디는 이를 쉽게 자신이 잘하는 분야에서 최선을 다함으로 쉽게 해석해 주었습니다. 미라클 모닝에서 갑자기 에우다이모니아가 왜 나오냐고요? 미라클 모닝은 자신을 알아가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철학적인 바탕 위에 하루를 살아가고 한 달을 그리고 일 년, 평생을 살아가야 우리는 진정 좋은 삶을 살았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자신이 무엇을 잘하는지가 바로 자신을 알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에도 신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만물을 다스리라는 사명, 즉 할 일을 주었습니다. 사주명리학에서도 월지는 삶의 지향성이라고 분석하며 직업 분석의 기반으로 삼고 있습니다. 누구나 자신이 잘하는 것, 하고 싶은 것이 있다는 의미를 사주명리학에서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미라클 모닝을 통해서 여러분이 진정 잘하는 것을 찾고 이를 평생 누리며 성취감을 누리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저의 미라클 모닝은 오늘도 네 시 삼십 분에 시작하였습니다. 양치하고 찬물로 세수를 하였습니다. 이불을 정리하고 커피 한 잔과 오늘은 루이보스티까지 준비했습니다. 이십 분간 스트레칭과 스탬퍼를 하고 이십 분간 명상, 시각화를 위한 소원 쓰기, 글쓰기 구상을 하고 이십 분간 독서를 하였습니다. 아침 식사와 출근 준비를 하고 다시 한 시간 동안 독서와 구독하고 있는 유튜브를 보면서 하루를 보냈습니다. 시간을 보냈습니다. 요즘은 새로 산 책보다 읽었던 책들을 다시 살펴보면서 감동받았지만 놓친 부분을 다시 보는 재미도 느끼며 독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인내심을 요하는 활동을 하나 추가하였습니다. 제 박사 논문이 성공지능과 강점지능에 관련된 연구인데 이번에 유튜버 요기부기님의 추천으로 위대한 나의 발견, 강점혁명이라는 책을 구입하여 사주명리학의 십성과 강점에 대한 연구를 새롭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씩 비교하면서 읽어가려니 너무 힘들어서 하루에 한두 개씩만 비교 분석해보자는 마음으로 연구해보고 있습니다. 세밀하게 잘 읽어서 사주 분석하는 과정에서 더욱 도움을 줄 수 있는 능력을 키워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좋은 삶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여러분의 강점은 무엇인가요? 꼭 찾으셔서 좋은 삶을 영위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고였습니다.